반갑습니다. 쪽집게도사입니다. 지난주에는 물 바빠갖고 참 동영상을 못 찍었네요. 조회수를 좀 <laughs> 불러드려야 되는데, 좀 지난주에는 뭐 잘 많이들 맞으셨나요? 저는 5,000원짜리 두 개 맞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가서 바꿔야지. 그리고 그 스피또를 제가 했었는데 10만원을 딱 했더니까 49,000원. 네, 3등이 하나 당첨이 되는 바람에 3등이 이래봐야 만원짜리더라고. 이게 뭐 한 10만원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약해. 그래서 그걸 또 바꿔갖고 또 했는데, 또 10만원어치를 또 했는데, 이게 4만 또 1,000원인가 이렇게 맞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게 뭐 시끄럽네, 매미들이. 여기 매미가 어디 있나 본데. 아유, 다리가 왼쪽 다리가 또 오른쪽 다리에서 왼쪽 다리로 또 변경이 됐습니다. 오른쪽 다리는 거의 다 났어요. 저기 삼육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고 다 난 거치, 아니 안 아프거든요. 근데 왼쪽 다리가 이게 허리하고 이렇게 아파가지고 안 좋아요. 이게 시큰시큰 하면서 땡기키고 허리도 막 아파가지고 굉장히 좀 안 좋아요. 그래서 내일 예약이 돼 있거든요. 또 가서 주사를 주사가 엄청 아프더라고. 많이 아파요. 그래서 내가 두 번 맞아봤는데 첫 번째 주사는 주사를 맞고 힘이 없어갖고 한 30분 정도를 이게 걸어가지를 못하겠더라고. 그래서 한 30분, 40분을 거기 그 의자에 누워서 쉬었다가 그래가지고 갔는데 그 다음 주사를 맞으니까 얼마나 아픈지 진짜 말도 못해요. 엄청 아파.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주사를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가봐야 알겠죠. 또 이제 주사를 맞으면 또, 아니 저기 김포 화성에 제가 병원에 가서 주사를 또 맞았는데 6만 얼마를 주고 맞았는데 뭐 맞으나 마나 저 프라임처럼 똑같더라고. 똑같은 주사 같아 그게. 그래서 아유, 돈만 날리고. 그래서 지금 여기 오늘 날이 굉장히 덥거든요. 여러분들은 뭐 휴가들 잘 다녀오셨는지. 저는 방콕입니다. 방콕. 더워서 집에서 그냥, 그래도 지금 막 그 구름이 이렇게 껴갖고 이렇게 좀 햇빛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좀 더위가, 아우, 다리가 아프면 이렇게 허리를 약간 이렇게 수그려서 조금 가면 조금 나은데, 막 다리가 시큰시큰한 것도 있고, 참 이것도 나이가 먹어서 그러는지 죽겠네요. 얼른 한번 맞춰야 되겠죠? 잘 맞춰볼게요. 그럼 번호를 좀 한번 불러드릴까? 제외수. 자, 제외수라고 하면, 1번이 많이 나오긴 한데, 지난번에 1번이 나왔던 것 같아가지고, 이번 주에 제외수는, 자, 불러드리겠습니다. 1번, 12번, 그 다음에 17번, 그 다음 27번, 그 다음은 34번, 그 다음에 37번, 그 다음에 43번. 그럼 몇 개죠? 7개인가요? 그거, 좀 뭐 3개를 더 넣으라 그러면은, 어떤 번호를 넣을까요? 3개를 더 넣으라 그러면 13번, 28번, 또 몇 번을 더 넣을까요? 5번 한번 넣죠. 5번. 5번이 뭐 가끔 나오긴 한데 요즘 들어서 그렇게 넣으면 한 10개 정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길이 안 좋아가지고 자, 여기 이제 쫙 깔아는데 이제 거의 다 내려왔거든요. 매일 내려와서 여기는 이제 이거 뭐 보이시죠? 그냥 매일 뭐 공사 진행은 좀 많이 됐는데 그래도 이게 언제 될지는 모르겠어요. 아이고, 날씨는 덥고. 시청자 여러분들도 일단 제가 불러드렸으니까 그놈들은 제수로 하세요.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불러드리는 거는 지금은 거의 안 나오더라고. 제수를 해야지. 그걸 찍어버리면, 저도 이렇게 한번 찍어봤거든요. 그게 제수라는 걸 내가 인정을 하거든. 내가 불러드리는 건 다 제수야. 그것만 해도 10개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45분 중에 10개 빼고 35개 중에서 딱 고르면 쉽죠? 예, 여기 이제 다 왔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앞으로 조금 찍다가 끝내겠습니다. 아, 여기 공사는 아직 이게 뭐, 그죠? 공사가 안 됐어요. 이제 막 하는 중이라. 자, 마을 금고요. 아, 여기 이제, 아, 참, 저 밑에 복덕방에도 내가, 복덕방이 아니라 자꾸 복덕방이라 그래. 복권방. 예, 여기 우리 복권방입니다. 아, 우리 복권방이라 그러면 안 되나? 여기 보시면 막 무대기로 3등이 막 5명 나오고 막 2명 나오고. 와, 이게 뭐예요, 이거. 큰일 났습니다. 어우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
어서 와요.
네. 시원해.
아, 좀 일찍 오지 그랬어.
왜요? 왜 일찍 와요?
그저
지금 4시인데?
금호울림 사는 여자가 3시에 갔는데.
아이, 더워갖고 지금 나오지를 못하겠어. 또 보이시죠? 3등 2명. 자, 여기 지금 3등이
아, 32회 때도 나왔잖아.
어디요? 30.
32회 노란 거. 노란 거, 노란 거.
이거?
거기에 거기 영수증 보여줘.
지난주에?
그럼.
3등이 또 나왔어요?
그럼 계속 나와, 계속.
어휴, 큰일 났네 이거. 이러다가 2등 나오고 1등 나오겠는데 곧. 그럼 요번 주에는 제가 1등을 하나 뽑아 드리겠습니다.
10장이요?
자, 이상.
3등은 일주일에 2명씩 나와, 지금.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